여보,
우리 이 번이야?
너 아닌데? 너 이제 일 번 아니야? 대기?
아니야, 아니야.
여복이야? 여복이 있었는데?
여보 여기 들어간 거 아니야, 선생님?
아, 들어갔나 보다.
어, 여기 들어갔어.
맞나 보다.
본인이 여기래요.
다 빼실라고 형님?
어, 나 갈라고.
아, 그 얼음 어디서 나시는 거야?
얼음 다 제빙기 카페. 이십사 시간 얼음이 랄랄랄랄랄.
아, 저 집엔 씨 얼음 먹을 데가 없네.
어?
얼음 먹을 데가 없어요.
집에?
냉동실에도 뭐 어머니가 이거저거 넣어놔서 얼음을 어디다 얼릴 공간도 없어. 어머니가 막 잡다한 거 다 넣어놔가지고.
우리는, 우리는 있어. 냉장고. 얼음 나오는 냉장고.
아니, 저희 정수기 렌탈인데, 아, 그 얼음 정수기를 렌탈할 걸 그랬어.
렌탈은 바꾸면 되지.
아, 근데 뭐 싫대.
바꿔달라면 되지.
형님이 싫어하더라. 이게 뭐 얼음 정수기는 또 뭐 관리가 뭐 더 필요하다 그러는 거 같아. 누구랑 꼈어?
어휴, 힘드네.
저거나 이 번 들어가겠네.
오늘도 운동 안 해? 왜? 어디 아파? 어디가 뭐 하다가
스매싱
스매싱을 치는데 왜
너무 세게 쳐서
이렇게 치다가 가슴
때리다가
옆구리요? 그 오래, 은근히 오래 가는데, 형님.
야, 보험은 들었어?
보험료 나왔어.
아, 그래? 골절보험? 몇 개나 들었는데?
아니 한 군데서 두 개씩 나오던데?
그 저기 골절 축하금이라고 그래가지고 꽤 짝짝.
그러네.
어, 나도 몇 번 받아봤어.
아니, 그 진단비 뭐 위로금 따로 주는 데도 있고 막.
그러니까 이십, 삼십 이렇게 들어오고 오십, 오십에 사만 원 들어오고
어, 옛날에 어, 옛날 거일수록 그런 게 있어.
또 식사하면은 디스크, 디스크 치료비도 주죠.
그래서 백만 넘게 받았어.
옛날 거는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줬거든.
이거 지금 오십만 원 두 개 받았고 아직 롯데도 하나 남았고.
오십만 원 두 개 받았어? 야, 야, 갈비가 열두 대니까, 어? 일 년에 하나씩 보게.
기덕아, 빨리 와야 돼.
달에 하나씩, 달에 하나씩.
아, 달에 하나씩이구나.
아웃. 천상영 씨가 온 것 같았는데 소리 소문 없이 가버렸나?
아, 누구?
저기도 단상에 조용히 맨날 와서 있는 사람 있잖아.
저 양반 아니야?
저기 단상에 서 있는 사람. 천상영. 근데 서른 살만 보여.
아, 저기 서 있는 친구?
그리고 맨날 누구한테든 짜사가지고 가만히 있어. 떠드는 사람만 또 이제 올해 서른인가 서른한 살밖에 안 됐어.
서른이야?
또 나이 되게 많아 보여.
나이 많아 보이는데?
수준이도 자기보다 많은 줄 알았어. 올해 서른인가 서른하나래. 와, 상재 형님, 와, 대박.
성견이 그래도 아주 물이 올랐구만.
어.
이야.
형님 무릎 조심해야 되는데.
뭐, 쓸 때까지 쓰는 거지 뭐. 어, 진짜 많이 쳤는데. 하나, 하나. 오! 무슨 일이야.
아, 요새 스윙이 잘 안 돼서 슬럼프예요, 슬럼프.
아이. 오. 이야. 잘 뛰네.
아, 또 이번 호에 안 끝나?
날렵하구만.
아, 그 근육이 너무 쪼그라들어가지고. 갑상선 한참 이상 있고 나서부터 근육, 근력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. 앞에 세게 지기도 힘들고. 기다가!
때리네. 아!
끝났네.
누가 이겼어?
동우가.
동우가 친한가?
동우가 잘 치기보다는 규진이 형이 못 치는 것 같아. 규진 형님이 그게 아니고 아, 공격이 없어.
공기, 공기를 못, 못 봐서 뭐라고 내가
이미 지금 뭐 관계공사를 그랬어. 대회 때도 나 뒤에서 딱 들어가줘야 되는데
나이 나빴네.
한창 안 좋을 때, 한 이틀 전에는 뭐 거의 뭐 안 하다 보면. 아, 나이스.
혜련 누나 형 파트너 아니야?
맞아.
지난번에 또 옛날처럼 뺏으려고 지금.
아니, 이게 되게
어, 근데 땀을.
내가 이거 좀 해보니까 유진이 형님이 질투가 좀 있어.
아, 아까 그 얘기 하더라. 쟤 나랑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쳤어. 그러던데.
내가 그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는데 많이 봤거든. 근데 늘 게임이 들어가 있어.
그럼 기다려야지.
근데 약간 아니 내가 게임 한 게임 해요. 그러면은 아니야, 넌 연- 한국 연습이나 해.
저거 삐져서 그런 거잖아.
어. 그래서 내가 어, 그거 풀어줘야 돼?
그래서 내가 그랬거든. 오늘 헤어질 생각은 없어요. 그랬더니 그건 없는 것 같다.
어, 그냥 아니 그냥 이제 근데 뭐 게임 한다고 안 한다고 상관이 없어. 근데 내가 보기에는 준영이 경기하는 건 그거야. 내가 홍복에서 홍복이 보니까 대진이 가능성이 없지 않아. <laughs> 아웃!
아, 지금? 그건 계속 왜?
이거 내가 안 봐줬으면 못 봐주지 아웃도. 그런 거 찾아 먹어야지. 까비.
많이 다녀.
그러니까 형은 옷을 이런 옷 말고 좀 그 뭔지 알죠?
최진영 목도리 상품. 근데 난 싹 다 이런 거야.
아, 저 이런 재질의 옷을 입어야 된다니까?
저 경기복. 아, 저거는 다 붙어가지고 몸에.
아, 그러니까 좀 크게 입으면 되잖아요.
아니, 땀 젖으면 완전 몸 차 붙어.
크게 입어도 되는데.
재질 자체가 젖으면 몸 차 붙는 재질이야. 경기복이. 그 재질이 이렇게 끈적끈적하니 딱 안 붙고 좋긴 했네.
아, 이게 무거워, 무겁더라고. 약간 이런 게 입다 보면 지치지 않아요?
이런 가벼운 건 이런 재질이 가볍긴 하지.
그러니까, 그러니까.
근데 땀 많이 흘리는 사람 이것도 못 입어. 무거워져 나중에.
아, 그래요?
다 젖어서 차서 다 붙는다니까.
어. 나 나는 딱.
형이 맨날.